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면서 혹시 내가 나르시시스트인 거 아닌가 하고 스스로를 살펴보고 있다면, 그런 생각이 한 번이라도 들었다면 그 사람은 나르시시스트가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나르시시즘이라는 것은 스펙트럼이 있어서 사람들마다 가지고 있는 정도의 차이가 있어요. 적당량의 나르시시즘을 가진 사람들은 오히려 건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나르시시스트라고 말하는 이 위험한 사람들은요, 나르시시즘이 필요 이상으로 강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많은 고통을 안겨주는 그런 사람들을 뜻합니다. 이 나르시시스트가 스스로를 돌아본다는 것은 웬만해서는 일어나기 힘든 일이에요. 만일 여러분이 주변의 나르시시스트에게 제 채널의 정보들을 알려준다면 아마 그들의 반응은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정보를 알려준 여러분을 비난하든지 아니면 제 영상을 비난하든지. 나르시시스트들은 마음속으로부터 스스로를 비난의 대상에서 완전히 제외시켜버리거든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자신을 비난하는 상대방에게 손가락을 겨누는 사람들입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의 행동에 있어서 가장 지배적인 특징은 남에게 죄를 덮어씌우는 책임 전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일 누군가가 책임을 전가하는 방식으로 여러분을 괴롭히고 있다면 그 사람은 십중팔구 나르시시스트가 맞습니다. 본인이 잘못한 게 분명한데 어떤 이유로든 책임을 피하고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것, 이것이 바로 나르시시스트가 사람을 괴롭히는 아주 전형적인 방법이죠. 그런데 사람들이 많이 오해하는 것이 이들이 책임 전가를 통해 누군가를 괴롭힐 때 일부러 그 사람을 괴롭히려고 이런 식으로 머리를 쓴다고 생각을 해요. 뭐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나르시시스트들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닙니다. 문제를 만났을 때 책임 전가 말고는 다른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이들은 인간관계에서 문제나 갈등이 일어났을 때 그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고 원인을 분석할 능력이 없습니다. 문제 해결 능력이 거의 없어요. 이 문제 해결 분야에 대해서만큼은 정말 바보스러울 정도로 아무것도 모릅니다. 지난 시간에 예를 들었던 이야기지만 한 아이가 아버지에게 왜 빨간불에 길을 건너냐고 묻죠. 그러자 이 아버지는 양심이 찔리고 기분이 상합니다. 기분이 상했다는 건 문제가 발생했다는 거예요. 이 문제의 원인은 자기 자신이잖아요. 빨간불에 길을 건넌 건 사실 잘못된 거죠. 그래서 건강한 사람이라면 이 여섯 살짜리 아이에게 이렇게 말할 겁니다. 아이고, 내가 잘못했네. 다음부터는 안 그래야겠다. 아니면 아유, 오늘은 좀 이유가 있단다 하면서 설명을 해주든지 그렇게 하겠죠?
그런데 이 나르시시스트들은 자기 자신에게 흠이 있을 수가 없거든요. 문제의 원인이 자기 자신일 수가 없단 말이에요. 기분이 상했지만 나한테는 당연히 잘못이 없으니 아이한테 잘못이 있다라는 생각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이 아이가 내 앞에서 함부로 말하지만 않았어도 내 기분이 상하지 않았을 텐데 이 아이 때문에 내 기분이 상하게 된 것이다. 그러니 분명히 이 아이에게 잘못이 있다 라고 결론이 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아버지는 그 딸을 어른 앞에서 대드는 못된 아이로 몰아가고 훈육이라는 이름으로 혼을 내고 회초리로 때리고 하게 되는 거예요. 나르시시스트들은 자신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이런 생각의 흐름을 진실로 받아들입니다. 자기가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논리적으로 안 맞고 잘못된 거라고 생각 자체를 못해요. 가스라이팅을 하면서 그게 잘못된 것인지 전혀 인식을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양심 있는 건강한 사람 대하듯이 그들을 대우하다가는 전혀 아무 효과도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나르시시스트들은 자신이 만들어 놓은 가상현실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 속에 있는 자기 자신은 전혀 흠이 없는 완벽한 인물이죠. 자기 자신이 기준이 되고 법이 되고 자신이 느끼는 모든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논리가 안 맞아도 자신이 펼치는 의견은 모두 옳은 것이 돼버리는 거예요. 자기 이외에 다른 기준에 따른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두 함께 지켜야 할 보편적인 기준과 법칙들은 그저 자신을 올가매는 쓸데없는 올가미로 느껴지죠. 겉으로 봤을 때 규범을 잘 지키고 합법적으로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모든 것이 자신의 의로운 이미지를 내비치기 위한 도구일 뿐인 거예요. 이들은 모든 규범과 규칙들을 모두가 함께 평등하게 지켜야 할 보편적인 가치로 보는 것이 아니라 힘 있는 누군가가 사람들을 통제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힘이 없기 때문에 그 규범과 규칙을 지켜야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야 의로워 보이거든요. 사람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 만들어진 교통법규조차도 누군가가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고 사람들을 지배하기 위해 만들어낸 일종의 가스라이팅으로 보일 뿐입니다. 이해가 가시나요? 그들에게는 모든 충고와 조언과 가르침들이 전부 다 가스라이팅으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래서 그들은 스스로가 다른 사람에게 가스라이팅을 할 수밖에 없어요. 진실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누군가가 정말 진실된 말로 애정 어린 조언을 해주더라도 가스라이팅으로 받아들이고 자신을 향한 공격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조금 이해가 가시나요? 세상의 모든 가르침이 부모나 선생님이나 아니면 나를 정말 위해주는 사람들이 하는 모든 충고와 조언들이 다 자신을 통제하고 지배하기 위한 가스라이팅으로 들리는 거예요.
제가 조만간 가스라이팅과 진실된 조언의 차이가 무엇인지에 대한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 그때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나르시시스트들은 모든 것이 힘의 논리에 의해 움직인다고 생각합니다. 힘 있는 사람이 곧 기준이 되며 힘없는 사람은 당연히 복종하고 눈치를 보며 살아야 한다고 믿고 있죠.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한 사실이나 진실 따위는 그들의 마음속 어디에도 끼어들 곳이 없습니다. 이토록 자신의 잘못을 들여다보기 싫어하고 그 잘못을 다른 사람이나 세상에서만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이 나르시시스트들은 일반적으로 정신과 치료를 가장 완벽하게 거부하는 사람들이라고 해요. 정신과 의사 만나는 것을 너무너무 싫어하고 피합니다. 심리학자들에 따르면 정신분석에서 요구되는 자기 관찰의 훈련이 이 나르시시스트들에게는 자살 행위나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자기 관찰 훈련, 즉 자신의 말과 행동을 객관적으로 들여다보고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파악하는 것이죠. 이 훈련을 나르시시스트들은 그 정도로 싫어하고 두려워하고 피한다는 거예요. 나르시시스트에 대해 과학적으로 드러난 것이 많지 않은 가장 큰 이유는 이 악한 사람들이 정신과 의사의 연구 대상이 되기를 그만큼 극단적으로 꺼리기 때문이라고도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중에 누군가가 지금까지는 주변 사람들을 괴롭혀 왔다 할지라도 아, 내가 나르시시스트구나, 나한테 문제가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다면 깨닫는 그 순간부터 이미 여러분은 나르시시스트가 아닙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달은 그 순간부터 이미 변화는 시작됩니다. 자기 자신에게 정서적으로, 정신적으로 부족한 면이 있다는 걸 아는 것은 성숙한 사람들이 가진 특징입니다. 스스로가 지금의 수준에 머무르지 않고 더 성장할 필요가 있음을 인식할 수 있다는 뜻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성숙한 사람은 세월이 흐를수록 정신적으로 더욱 성장하게 된다고 합니다. 부디 제 채널의 나르시시스트 관련 지식들을 참고하시고 또 다양한 분야에 대한 독서도 시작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지식들을 가지고 삶 속에서 적용하려는 노력이 시작된다면 조금씩 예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변화되어 갈 수 있습니다. 지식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